야, 아유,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좀 인사동에 나왔습니다. 인사동에 나왔는데 오늘 또 좋은 전시가 있어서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어, 또 저하고 또 좋은 인연으로 만나셔서 오늘 또 인사동에서 멋진 또 사진전을 하신다 그래서 오늘 찾아왔어요. 근데 인사동 이제 날이 푸근해졌어요. 예, 날씨가. 어? 자, 바로 여기 인사동에 있는 갤러리 밈에서 아주 멋진 작가분 어, 전시를 하십니다. 응? 여기가 아예 어, 전층이 다 전시 공간인 것 같아요. 야, 여기도 재밌다. 이런 전시, 이런 전시, 도자기로 이렇게 하는 전시도 재밌네. 어? 응? 자, 드디어 제가 오늘 이제 그 전시를 어, 보러 왔습니다. 바로 KTKim 사진전입니다. 약간 되게 어, 약간 중세, 뭐랄까 좀 근현대 사진 같은 느낌 같잖아요. 예. 자, 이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음.
어, 제가 오래간만에 십 년 만에 국내에선 개인 전시도 처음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제가 힘이 나죠.
아, 음. 아, 그러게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오늘 이제 여기 찾아온 게 제가 이제 유튜브 또 광끼채널 또 제가 지금 이제 이번 시작한, 예, 우리는 무조건 다 낍니다.
아, 네. 광끼채널. <laughs> 네네. 네.
거기에 예술 한 끼 코너가 있어요.
아, 네.
예, 거기에 이제 뭐 많은 선생님들도 이제 다 회화하시는 분들도 제가 우리 이제 파주 출판도시에 계신 분들서부터 쓱쓱 이렇게 제가 훑고 있는데, 또 오늘 왠지 모르게 선생님 사진 좀 보고, 아, 한번 리뷰를 한번 달고 우리 또 광끼채널 예술 한 끼에 한번 좀 소개를 좀 해야 되겠다.
네. 네.
네네.
패션 사진을 이제 상업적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 그 전에 이런 말하자면 제 그 연습 시절, 제가, 제가 뭐 돈벌이는 별로 안 하고 있을 때 정말 연습 삼아서 열심히 사진 찍던 그 습작 시절 같은.
음? 음? 음. 네. 음. 어떤 계기로 사진을 시작하시게 됐나요?
아, 저는 원래 그 음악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어.
삼십 대 초반까지 그러다가, 네네.
삼십 대 초반까지요? 그러면 노래요?
아니요, 이제 클럽, 요즘은 디제이라 그러죠.
연주자?
디스크 자키.
아, 디제이.
디스크 자키 했었어요. 네.
특히 음악을 누구보다도 먼저, 세상의 음악을 먼저 아시는 분들이 디제이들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디제이 뭐 예전에 뭐 독도는 우리 땅 부른 정광태 씨, 또 임하룡 선배님, 또 이수만 지금 에스엠 회장께서도 디스크 자키 하셨죠.
예, 광태형님. 다 디제이셨잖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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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쵸. 음?
무엇보다 제가 사진을 선택해서 좋은 건 어, 디스크 자키는 이제 남의 음악을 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사진은 제가 하고 제 거고 이게 남아있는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내 컨텐츠를 그대로 갖고 있다는 거.
그게 다르, 네. 네, 그게 다르죠.
저작권을 갖고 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제가 만든 것들이 뭐 이렇게 좋은 것들은 좀 남아서 계속 세상에 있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어, 바로 저기 있는 저, 저 나르는 고양이, 예, 저게 이제 이천삼 년도에, 예, 예, 저게 이제 뉴욕에서
아, 어, 나르는 고양이. 어. 음, 저, 우리가 앞으로 좀 가, 예, 갈까요? 예. 네.
이제
음, 이쪽으로.
이 사진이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저희 필름 시절에 이제 이렇게 뭐 수동, 수동 초점 맞추고 그러는 카메라를 찍은 건데, 이게 뉴욕에서 그 비저네르라고 어, 세계적인, 아주 세계적인 패션 사진가들이 활동하는 그 비판매 무크 매거진이 있어요.
네. 그쵸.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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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도 유명해요.
네.
거기서 이제 자매 브이 매거진 패션지도 나오고 하는데, 거기에 그 마흔한 번째 이슈, 월드 이슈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게 채택이 됐어요.
음. 음.
뭐 모로코, 아, 뭐 아프리카, 어떤 오지 별 다 봤는데 이런 풍경은 처음 봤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뉴욕에서도.
예, 예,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세기말적이고 이런 분위기를 처음 보는데, 여기에 이제 사진적으로 이 고양이가 이렇게 딱 정말로 이렇게 그 순간적으로 이렇게 돼서 자기는 이걸 싣고 싶다.
이런 기와지붕하고. 어? 음. 음.
그래서 저로서는 이제 여기 이제 스티븐 마이젤, 세계적인 패션, 뭐 피터 린드버그,
음. 네. 네.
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람들이 전부 있는 세계적인 사진가들은 다 모여있는 여기에 이제 채택이 돼서 유일하게 그냥 갑자기 일어났는데 진짜 유명해진 거예요.
와. 스타가 되셨네.
네, 그래서 근데 그것도 묘하게 달동네의 고양이 사진인데 제가 그냥 묵묵히 찍고 있던 그냥 어떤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이게 효자 노릇을 한 거죠.
음. 음.
그것도 저를 패션의 세계로 데려간 거예요.
그러니까요. 음.
묘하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사진이 사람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 이거는 달동네를 찍었군요, 고양이를 찍었군요 그러잖아요.
음. 음. 네. 음.
근데 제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냥 제가 찍는데 이 이런 어떤 생물체들이 들어온 거거든요.
음, 순간순간에.
그렇죠. 요즘은 사실 전 지구인의 사진작가 화잖아요.
그쵸. 모두가 다.
그렇죠?
예, 지금 핸드폰도 기능이 좋으니까.
누구나. 네, 그래서 이제 그걸로 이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세상에 와서 말씀드리는데, 하나 팁을 드리면, 사진은, 어, 잘 찍어놓고 그걸 어떻게 자기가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분류하냐까지가 몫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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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럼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것들이 하나둘씩 모일 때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거를 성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둘씩 모으는데, 어, 제 스타일에 맞게 찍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제 스타일에 맞게 찍는 거를 쭉 해왔어요. 사진의 원래 근본은 그 르포르타지, 순간적인 걸 찍는 거에 더 의존하고, 정말 portrait 같은 건 그릴 수도 있고 또 따로 그거 전문 작가들이 또 계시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음, 제 장르는, 제 장르는 뭐 파인 아트라는 그런 개념은 없어요.
네. 음. 없고, 예.
없고, 예, 이,
그러니까 뭐든지 대중들이 봤을 때 내 사진을 보고 기뻐하고 감동받고, 어.
그래서 저는 제 사진을 보고 무릎을 탁 한 방 칠 그런 사진. 제가 여기는 말하자면 그냥 어떤 상업과는 전혀 무관한 제 개인적인 사진이었다면, 이제 올라가시면 흑백에서 칼라로 바뀌어요.
네. 아, 이 층. 아, 그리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여기는 조금 밑에 사진하고는 좀 차별화가 돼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또 말씀드릴까요?
네, 네, 네.
네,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가 패션 사진 작가가 돼서 이제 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고양이를 많이 찍었다는 소문이 나 있잖아요, 이미.
음? 네. 네.
그래서, 어, 보그 코리아 잡지에서 편집장께서 고양이를, 예쁜 고양이를 섭외해서 이건 저하고 editorial 화보를 찍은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제가 그냥 길 고양이를 찍었는데 이거는 패션을 찍은 거죠, 고양이를 가지고.
네. 아, 고양이를 가지고 패션을.
네, 최초로 찍었죠.
일관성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네네. 네.
그리고 현재와 그리고 또 과거에 대한 사진을 소개하면서 좀 다양한 선생님의 어떤 작품 세계를 한 공간에서 뚜렷하게 좀 볼 수 있었지 않았나.
제가 이런 것들을 찍어서 하는 게 제 사진이에요. 그건 뭐, 아, 굳이 철학적인 그런 걸 떠나서 어쨌든 순간적이면서 거기에 구도를 넣어서 이제 가는 거죠.
아, 그럼요. 음. 나중에 한번 저희 스튜디오도 한번 방문해 주셔야죠.
아, 물론입니다. 제가 꼭 빠른 시간 내에 방문하겠습니다.
예, 예. 한번 꼭 오십시오. 네, 예. 저희 오시면 제가 또 이렇게 와인, 맛있는 와인 좀 내가 대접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광끼채널. 하하하하.